가자지구 최대 의료기관인 알시파 병원에서 이스라엘군이 찾아낸 지하 터널입니다. 병원 건물 옆 공터에 세운 천막 아래 터널 입구가 있습니다. 입구 3m 아래로 나선형 계단이 나오고 수직으로 7m 더 내려가면 수평으로 된 주터널과 만납니다. 주터널은 입구에서 5m쯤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꺾이고 이곳부터 50m가량 터널이 이어집니다. 터널 끝에는 총을 쏠 수 있도록 구멍을 낸 방폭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방폭문은 하마스가 우리 군의 공격을 막기 위해 만들었다며 병원 건물이 하마스의 테러에 쓰였다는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15일 이 병원을 급습한 이스라엘군은 이곳이 하마스의 작전본부이자 인질 억류 장소로 판단합니다.
I will now share this video that shows the same hostage entering into the hospital.
이스라엘군은 하마스가 지난달 공격 때 붙잡은 외국인 인질들을 이 병원에 데려오는 영상도 공개했습니다. 하마스 대원으로 보이는 남성들이 머리를 천으로 가린 남성을 급하게 병원 안으로 끌고 갑니다. 웃옷을 벗은 남성이 팔에 부상을 입은 채 병원 침대에 실려 이동하고 다른 한 명은 대원들에게 강제로 끌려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들이 인질로 잡혀갔던 태국과 네팔인 남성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Hamas was hiding and murdering our hostages in Shifa Hospital. Hamas was building terror tunnels underneath Shifa Hospital.
이 병원에 입원했던 미숙아 31명은 가자 남부 라파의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아기들은 곧 이집트로 옮겨져 진료와 보살핌을 받게 됩니다. YTN 김태현입니다.
우크라이나 키이우 상공에서 러시아의 드론이 방공망에 의해 격추됩니다. 우크라이나 측은 이틀 연속 적이 수도를 공격했다며 드론이 파도처럼 여러 방향에서 날아왔다고 밝혔습니다. 19일 하루 동안 15대를 파괴했고 전날에도 29대를 격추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러시아 국방부도 우크라이나가 일요일 새벽 드론을 이용해 모스크바에 테러 공격을 시도했다고 성명을 냈습니다.
모스크바에 드론이 날아온 것은 지난달 7일 이후 43일 만. 모스크바 시장은 파편 낙하로 인한 피해나 사상자는 없으며 긴급 구조팀이 출동해 현장에서 작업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주말 내내 드론 공격을 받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보복성 공격을 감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공습으로 오데사 지역에서 2천여 가구가 정전을 겪은 가운데 우크라이나 공군은 이번 러시아의 드론 공격이 9월 말 이후 최대 규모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겨울 에너지 시설에 러시아의 집중 공격을 받아 수백만 명의 시민들이 강추에 떨었던 악몽을 겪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방공부대 정확성이 자국 생존과 직결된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Чим ближче до зими, тим більше буде російських намагань зробити удари потужніше. Ваша влучність, хлопці, це буквально життя для України.
앞서 러시아도 내년부터 고등학생들에게 전투 목적의 드론 사용법과 기초 군사 지식 등을 가르치기로 하면서 전쟁 장기화에 따른 인권 논란까지 불거지고 있습니다. YTN 서봉국입니다.
아르헨티나 대통령 선거 결과 극우파 정치인 하비에르 밀레이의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밀레이 후보는 득표율 56%로 좌파 집권당의 세르히오 마사 후보를 누르고 승리했습니다. 지난달 본선 투표에선 득표율 30%로 마사 후보에 밀렸지만 맞대결로 펼쳐진 결선 투표에서 역전한 겁니다.
Es una noche histórica para la Argentina. Muchas gracias a todos los que vinieron, muchas gracias a todos los que hicieron que esto fuera posible. Gracias al equipo que viene trabajando hace 2 años para transformar la Argentina.
2021년 하원 의원에 당선되며 중앙정치에 입문한 밀레이는 기성 정치권을 싸잡아 비판하는 전략과 새 판을 짜자는 의미의 전기톱 퍼포먼스 등 괴짜 행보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아르헨티나 통화를 미국 달러화로 바꾸는 등의 과감한 공약과 정권 심판론으로 젊은 층에서 폭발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현재 아르헨티나는 연 140%를 웃도는 인플레이션과 40%대에 이르는 빈곤율, 텅 빈 외화 보유고 등으로 극심한 경제난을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La verdad que necesitamos un cambio, necesitamos que se acabe de una vez este gobierno que tenemos ahora, el gobierno kirchnerista solamente empobrece al país. Ya.
주변국 정상들로부터 당선 축하 메시지가 이어진 가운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아르헨티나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 것이라며 밀레이의 당선을 특히 반겼습니다. 수십 년간 좌파 정권이 집권해왔던 아르헨티나에서 극우파가 정권 교체를 이뤄내면서 최근 중남미에 불던 좌파 물결 흐름에 변화가 생길지 주목됩니다. YTN 최영수입니다.
정부의 행정 전산망이 복구돼 정상 운영을 시작한 첫날, 밀린 민원 업무를 해결하기 위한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저희가 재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 인증번호 다 오늘까지 해야 돼서 급하게 왔습니다. 9시 되자마자 출발해가지고 지금 온 거예요.
그 사업상 필요한 등초본이기 때문에 그거 떼러 왔다가 전산망이 안 된다고 그래서 다시 돌아갔습니다.
복구된 행정망이 정상 가동되면서 무인 민원 발급기부터 주민센터 직원들 업무까지 차질 없이 처리됐습니다. 앞서 재개된 온라인 민원 서비스 정부24도 별탈 없이 운영 중입니다. 다만 일부 주민센터는 전산망 먹통으로 업무 처리가 막혔던 민원인들이 몰리면서 북새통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사흘 만에 복구되면서 급한 불은 껐지만 전례를 찾기 힘든 정부 행정망 중단 사태에 시민들 비판도 잇따랐습니다. 사기업인 카카오 데이터센터 화재 당시 정부가 나서서 서비스 먹통 사태를 비판하고 재발 방지 등 개선을 주문하더니 이번 사태 때 보이는 모습은 상반된다는 겁니다.
지금 카카오 계란 대란 났을 때는 정부에서 상당히 신속하게 기업을 옥죄했는데 대한민국 통신망이 이런 상태인지는 미처 몰랐습니다.
정부가 행정망 중단으로 처리 못한 민원에 대해 납부기한 연장과 소급 적용 등 조치를 내놓긴 했지만 실질적인 보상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YTN 윤웅성입니다.
지난해 세금을 뱉어낸 경험이 있다면 먼저 남은 2달 동안 올해 지출 내역을 점검해 보는 게 좋습니다. 이때 유용한 서비스가 바로 국세청 홈택스의 연말정산 미리 보기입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신용카드 금액 등을 토대로 환급액을 미리 계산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연말까지 체크카드와 신용카드, 현금 중 어떤 것을 더 많이 사용해야 조금이라도 더 세금을 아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총 금액의 25%까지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게 유리하지만 그 외 초과분에 대해서는 현금이나 체크카드를 더 많이 사용해 비중을 늘리는 게 공제를 많이 받는 방법입니다.
근데 신용카드는 혜택이 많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뭐 포인트도 많이 주고 하다 보니까 총급여 25% 초과분부터 신용카드는 초과분에 대해서 15% 공제가 되지만 체크카드나 현금 영수증은 30% 공제가 되기 때문에 공제가 더 빨리 돼요.
올해부터 새롭게 바뀐 공제 항목도 살펴봐야 합니다. 고향사랑 기부금이 대표적입니다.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나 응원하고 싶은 지역을 선택해 기부한다면 기부금의 30% 범위에서 답례품도 받을 뿐더러 세금도 일부 빼줍니다.
연소득 7천만 원 이하의 경우 올해 7월 이후 본 영화 관람료도 공제 대상입니다. 지하철과 버스 같은 대중교통 이용의 공제율도 2배 확대됐습니다. 만약 수험생을 둔 자녀가 있다면 수능 응시료와 대학 입학 전형료도 공제 대상 교육비에 들어가 비용 15%를 세금에서 깎아주니 챙길 필요가 있습니다. 13월에 월급이냐 세금 폭탄이냐, 앞으로 연말까지 남은 기간 어떻게 소비 활동을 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YTN 엄윤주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애초 의대 증원 수요조사 결과를 지난 13일 오전에 발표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추가로 검토할 부분이 있다며 4시간도 안 돼 발표를 연기하고 주 내로 발표하겠다던 계획도 재차 미뤘습니다. 결과를 비공개로 돌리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왔지만 복지부 장관은 취소가 아닌 연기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40개 대학의 의대 정원 수요를 2030년까지 저희가 받았는데요. 좀 따져볼 것도 있고 확인할 사항이 있어서 그렇게 연기를 했습니다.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발표를 차일피일 미루는 이유를 두고 두 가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2025학년도에 2,700명에 달하는 증원 수요를 더 늘릴 수 있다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한 정부 관계자는 의대 증원에 대한 국민 여론과 의대들의 요구를 고려해 규모를 더 늘릴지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가 병원을 상대로 추가로 의사 인력 수요 조사에 나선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는 해석입니다. 그러나 파업까지 고려하는 의사단체의 반발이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미 경기도의사회 일부 의사들이 휴진 집회에 나서는 상황에서 수요조사 발표에 반대하는 의사협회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사교육적으로 과열이 엄청나게 되어 있는 그런 수요를 반영한 그 대학들의 결정을 반영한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의료 현장의 왜곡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 보이고.
반대로 시민사회단체에서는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라며 압박하고 있습니다.
각계에서 어느 정도의 수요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저는 투명하게 의견 수렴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공개되는 것들은 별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의대 증원 규모 발표에 이어 수요조사 결과 발표까지 연달아 머뭇거리면서 의사협회의 눈치를 심하게 본다는 지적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YTN 김혜은입니다.
지난달 6일 노량진 축구장에서 막을 연 서울 맥주축제.
가수 코요태와 이찬원 등 유명 연예인들이 무대에 오르며 열흘 동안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행사물품 대여 사업을 하는 손덕원 씨도 이동식 화장실 40여 대를 납품하는 계약을 맺고 축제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 생겼습니다. 이틀 안에 정산해주겠다고 약속한 행사 운영진들이 돌연 연락을 끊고 잠적한 겁니다. 계약을 맺은 축제 조직위 사내이사는 행사 이후 위원회를 사직했다며 발을 뺐습니다.
결제 금액은 전체 6,600만 원을 받기로 했는데 지금 1,900 얼마 정도? 배송이라든지 운반이나 이런 거에 대한 것들, 그리고 청소를 용역을 했던 인건비들, 그런 것들을 제가 먼저 선지급을 다 했거든요. 왜냐면 그분들마저도 저한테 이렇게 닥달을 하시니까.
YTN 취재진이 홈페이지에 나온 사무실을 찾아갔더니 텅 비어 있었고 운영진들도 대부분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10월 말까지 하고 지금 납세에 갔어, 자기를.
운영진들이 잠적하면서 행사 부스 보증금이나 카드 정산대금을 돌려받지 못한 업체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 업체만 40여 곳, 피해 금액은 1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해당 지자체에서 보도자료까지 내며 홍보하고 구청장이 축사까지 했던 상황이라 지자체 행사인 줄 알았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자기네 구행사, 단순 대관이 아니라 구행사 같은 개념으로 내부 보도자료도 내고 그다음에 또 소식지에도 내고 다 냈단 말이에요. 동작구청에서.
하지만 구청은 민간 행사에 공간을 제공했을 뿐이라며 구청 차원에서 피해 보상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관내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이 내용을 전달을 하기 위해서 그냥 그 정도 수준에서 이제 저희 이제 홍보지나 이런 데다가 실었던 거거든요.
벌써 한 달 넘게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피해자들은 축제 운영진을 경찰에 고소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축제에 부푼 마음으로 사업에 참여했던 소상공인들. 불경기에 대금까지 받지 못하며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YTN 임혜진입니다.
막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늦은 밤 서울 지하철역 승강장. 의자에 앉아 졸고 있는 승객에게 한 남성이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술에 취했는지 꿈쩍도 않는 승객을 도와줄 듯 옆에 앉더니 자리를 뜹니다. 잠시 뒤 발걸음을 옮긴 남성, 손에 쥔 휴대전화를 만지작거립니다. 아까 만난 취객 것입니다. 범행 즉시 휴대전화 유심칩을 빼버려 위치 추적도 어렵게 했습니다.
승강장에 CCTV가 없는 사각지대인 줄 알고 범행을 하였으나 또 다른 CCTV 스크린 도어에 비친 범행 장면이 경찰에서 확인을 하면서 신원을 특정 후에 추적 수사 후 검거하게 되었습니다.
50대 남성 A씨는 같은 수법으로 징역 1년을 살고 교도소 밖으로 나온 지 2달 만에 또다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일정한 주거지 없이 찜질방 등을 전전하다 서울에 있는 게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술에 취해 지하철을 탈 경우 범행의 표적이 되기 쉽고 휴대전화를 도난당하면 개인정보 등이 함께 유출될 수 있다며 승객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YTN 권준수입니다.
로봇은 인간에게 해를 끼칠 수 없다. 영화 속 미래에서 인간과 공존하던 로봇의 제1원칙은 공격성을 띤 변종의 등장으로 무참히 깨지고 맙니다. 지난 7일 경남 고성군 파프리카 선별장에서도 영화 같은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농산물 박스로 옮기는 로봇이 사람을 박스로 착각하고 집게팔로 집어들어 40대 작업자가 목숨을 잃은 겁니다. 이 같은 산업용 로봇 산재 사고로 지난 5년간 모두 16명이 사망했습니다. 한 해 3명꼴로 로봇 보급이 늘어날수록 사고는 빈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작동한 로봇을 처벌할 수는 없는 만큼 안전관리 책임자가 법적 책임을 져야 하는데 2015년 이후 이루어진 로봇 산재 사고 1심에선 하나같이 벌금형과 집행유예만 내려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2015년 에어컨 실외기 부품 공장의 자재 이송 로봇이 갑자기 움직여 20대 노동자가 설비에 끼어 숨졌을 당시 업체 대표는 벌금 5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2021년엔 자동차 부품 공장 용접 설비를 고치던 20대가 센서 오류로 재가동된 로봇에 등이 떠밀려 사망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대표이사 역시 벌금 700만 원을 선고받는 데 그쳤습니다. 전문가들은 산업용 로봇 안전 규정은 이미 충분히 마련된 상태라며 처벌 수위를 현실화해 작업 수칙을 준수하고 철저한 안전점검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강력한 처벌이 있어야 그 법을 제대로 지켜야 한다는 수행하는 문화가 이후에 현장에 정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계 기구 위험과 관련된 다양한 규칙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고.
내년 1월부터 50인 미만 중소기업도 중대재해처벌법을 적용받는 등 산재 엄격해지는 시대적 추세에 맞춰 로봇 사고 관련 법 제도를 개선하는 일도 시급합니다. YTN 김철입니다.
차도와 인도가 구분돼 있지 않은 좁은 골목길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로 차량이 비집고 들어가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서울 강남에 있는 테헤란로 1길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이 길은 지난해 12월 지정된 보행자의 통행을 최우선으로 하는 보행자 우선도로입니다. 차량은 서행하거나 일시정지하면서 보행자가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취재진이 도로 한가운데를 천천히 지나갔더니 차량이 경적을 울리며 비키라고 위협하기도 합니다.
보행자 우선 도로에서 차량이 보행자 통행을 보호하지 않고 경적을 울리거나 추월하면 범칙금과 벌점이 부과됩니다. 지난 2018년부터 5년 동안 발생한 보행자 사고 20만여 건 가운데 사망에 이른 경우는 5,800여 명. 사고를 줄이기 위해 정부는 지난해 7월부터 보행자 우선 도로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서울에만 110여 곳이 운영 중이지만 운전자도 보행자도 제도가 있는지조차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차가 와서 놀랐어요. 오는 건지도 몰랐는데 와서 놀랐어요. 그냥 막 차가 쌩쌩 지나다니고 전혀 보행자 우선 같지가 않아요.
저번에 친구랑 밤에 여기 걸어 다니는데 뒤에서 갑자기 경적을 울려가지고 엄청 놀랐던 경험이 있었어요.
보행자 우선 도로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들어본 적 없어요?
네.
전문가들은 도로 환경이 자동차를 중심으로 설계된 곳이 많은 데다 운전할 때 보행자를 어떻게 배려해야 하는지 여전히 인식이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우리나라는 어쨌든 차량 중심으로 도로가 설계가 되고 그렇게 해서 운전자가 좀 더 우위에 있다라는 어떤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운전자가 보행자를 어떻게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직 명확하게 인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 무인 단속 카메라는 신호 위반이나 불법 주정차는 적발해도 보행자 추월까지 단속하긴 어렵습니다. 경찰관이 직접 단속하는 방법도 있지만 인력 부족 등을 이유로 쉽지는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보행자 우선도로 표시가 눈에 더 잘 띄게 시설물을 세우고 제한 속도를 더욱 낮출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YTN 윤태인입니다.
서울에 사는 김태원 씨는 요즘 빈대가 자주 출몰한다는 소식에 걱정이 많습니다. 집에서 발견되면 즉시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생각에 근처 마트를 찾았습니다.
집에 모기약밖에 없어서 빈대를 잡기에는 좋은 살충제를 찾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나오게 되었고요.
빈대가 전국적으로 번지면서 관련 상품 판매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는 지난달 대비 살충제 판매가 평균 20% 이상 확대됐고 접근성이 좋은 편의점은 80% 이상 크게 늘었습니다.
모기 살충제가 보통 팔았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빈대 이슈가 있으면서 냉각 살충을 할 수 있는 특수한 살충제까지 이제 저희가 도입을 했고요. 다음 달에는 이제 증정 행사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온라인 판매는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 지난해보다 1,400% 넘게 증가했습니다. 살충제가 제일 잘 팔렸지만 스팀 청소기 등도 덩달아 인기를 끌었습니다.
침구 청소기도 작년 대비 9배 이상 증가했고 또 고열 스팀기 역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무조건 살충제를 사용하기보다 스팀 청소기 등 물리적으로 방역할 수 있는 방법을 우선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말합니다.
국내에서 발견되고 있는 빈대에 내성이 생긴 경우가 많아 살충제 효과가 생각보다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공청소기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스팀 다리미의 열을 이용한다든지 이런 방법을 우선적으로 먼저 쓰시고 살충제를 국소적으로 조금씩 이용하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살충제는 가능한 대롱이 달린 것을 구매해 침대 틈새 등 빈대가 있을 만한 곳만 뿌리고 반드시 환기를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YTN 김선입니다.
중국산 태블릿 PC를 판매하는 온라인 사이트입니다. 구매한 지 2달이 넘었는데 아직도 제품을 받지 못했다는 소비자 불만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업체 측이 실제 물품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신고해 관세를 물지 않았다가 세관에서 덜미가 잡힌 겁니다.
2달 걸렸던 것 같아요. 인천 이제 세관 통과가 늦어지고 있다 이런 말만 했었고 업체 측에서는 이제 감감무소식이고.
중국 광군제에 이어 오는 24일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 해외 직구를 계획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거래 규모는 지난 2020년 6,400만 건에서 지난해 9,600만 건으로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올해 9월까지 해외 직구 거래 건수가 9,000건이 이미 넘습니다. 해외 직구 제도를 악용했다가 적발된 사례도 지난 2020년 69건에서 지난해 192건, 600억 원 규모로 덩달아 급증했습니다. 문제는 소비자 역시 규정을 모른 채 해외 직구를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탈세 등의 불법을 저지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선 개인이 사용하기 위해 물건을 직구하는 경우 물품 가격이 $150 이하여야 관세 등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의약품이나 주류, 담배류, 농축수산물 등은 수입 신고를 해야 합니다. 개인 통관 고유부호 도용 방지를 위해선 부호를 주기적으로 재발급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관세청 누리집에서 사용 정지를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위조 상품은 수량 금액과 관계없이 전량 폐기되니까 현저히 낮은 가격이나 짝퉁으로 의심되는 물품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사용 목적이 아닌 국내에서 판매 유통할 목적으로 반입하는 물품은 가격과 관계없이 세관에 수입 신고하시고 관세 등 납부해야
또 구매 대행자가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해 세관에 낮은 가격으로 신고했는지 확인이 필요할 때는 관세청 누리집 해외 직구 통관정보 조회 서비스나 고객지원센터에 문의하면 됩니다. YTN 황보혜경입니다.
오늘 이후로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은 단 한 명만 남는 겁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독전2는 전작의 하이라이트인 용산역 혈투와 결말 부분인 노르웨이 설원의 총성 사이 공백을 채워갑니다. 5년 만에 공개되는 후속편이지만 전작에서 미처 드러나지 않은 중간 사건을 재구성하는 midquel 형식입니다. 전설적인 마약왕과 그 실체를 쫓는 형사의 추격전을 그린 독전2에서는 새로운 인물들로 승부수를 던집니다. 배우 한효주는 중국에서 온 마약 조직원 큰 칼로 완벽 변신하고
근육도 근육인데 이 몸에 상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몸을 만드는 게 좀 힘들었어요. 한 일주일 전쯤 러닝머신을 하면서 눈물이 이렇게 흐르더라고요.
300대 1의 경쟁률을 뚫은 배우 오승훈이 류준열의 바통을 이어받아 냉소적인 모습 뒤 슬픈 사연을 가진 락을 자신만의 색으로 채워갑니다.
더 좋았던 건 낙이 왜 그랬을까? 그의 서사와 드라마가 많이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국내 OTT 티빙에서는 믿고 보는 배우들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저기 기사님, 저랑 목포 안 가실래요?
100만 원 달라 해도 주실 겁니까?
우연히 연쇄살인범을 손님으로 태우면서 공포의 주행을 시작하는 운수 오진날에서 배우 이성민은 평범한 택시기사를 연기합니다. 배우 유연석은 광기 가득한 악인으로 새로운 얼굴을 선보이고 이정은은 살해된 아들의 죽음을 추적하는 어머니로 이야기의 긴장감을 이끌어갑니다.
그 전에 캐릭터랑은 좀 많이 다른 캐릭터여서 이걸 하면은 좀 변화를 줄 수 있겠다는 생각해서 선택을 했었고, 택시 그 기사 같냐, 회장님 같지 않냐, 네, 그렇게 체크를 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지난달 부산국제영화제에 초청돼 먼저 공개된 두 작품은 매진 행렬을 기록하며 관객들의 열띤 호응을 받기도 했습니다. YTN 차정윤입니다.
Quanto cavolo! No vabbè, arance, l'abbiamo davanti casa.
La molla dentro, mettiamo anche un ghiaccio.
¿Ya están listas? Ya están listas, ya. Ahora entonces.
Listos.
Está llevando a la fibra, ¿no? Sí.